충주댐 수몰전에 청풍면 읍리 평등마을과 청풍강 중심에 지금의 청풍대교 바로 위에 평등석이 여러 곳에 돌출하여 소풍과 천렵으로 유명했었다. 조선시대 이방원이 청풍선부에 유람하던 풍류를 즐기는 선비의 면면을 감상해보자. 강물이 흐르는 경사진 반석에 앉은 선비는 경승지를 시종에게 설명을 들으면서 암반에 서있는 선비는 금수산을 향하여 원경을 음미한다. 두 선비는 술을 거나하게 마시면서 여한이 없는 정담을 나누고 있다. 술병을 크게 부각하여 평등석에 오르는 선비는 항상 술을 대령하여 음주한 것을 보여준다. 한 선비는 반석에 한지를 펼쳐서 일필휘지로 쓴 시상을 한 선비는 감상하고 있다. 한 선비는 둥근 바위에 앉아서 유수를 바라보며 산수의 절경을 음미하는데, 그 뒤에 두 명의 시종도 신분의 차별 없이 사색에 빠진 모습이다. 두 선비는 주안상에서 서로 술잔을 권주하면서 취흥에 젖는 모습이다. 한 선비는 도포자락을 휘날리며 두 손에 술병을 들고 오는데, 한 선비는 술상을 향하여 시선이 쏠리고 있다. 두 시종이 술상을 가지고 앉아있는 선비에게 다가오고 있다. 나룻배에서 한 선비가 술상을 평등석에 있는 한 시중에게 건네주고 있다. 배 안에 주모가 술상을 차리면 그 술상을 선비가 직접 가지고 가려는 모습이다. 나룻배의 후미에 노를 달아서 노젓는 뱃사공의 모습이다. 백제 성열현에서 우륵이 태어난 음악의 고장 청풍강 평등석에서 경양각지에 온 선비들이 자연에 동화되어 음주와 시문을 창작하는 평등석의 화폭을 재현하여 풍류고을의 명성을 찾아야 한다. 청풍강 여울살에 평등석을 빚어내니 반석 위 가무음주 지필묵의 향연이라. 삼선의 청풍신선경 풍류잔치 열렸네.